예, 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사월 이십팔일에 함께합니다. 오늘도 세상의 뉴스를 듣다 보면 참으로 인생이 무엇인지, 또 사람들이 왜 사는지, 이 인생 자체가 정말 헛된 삶, 또 열매 없는 무모한 고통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들 귀에 또 우리들의 눈에 보여지는 그런 뉴스를 통하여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정말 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지, 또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는지, 왜 또 이런 헛된 일을 하면서 헛된 것에 마음을 쏟고 잡을 수 없는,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는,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이런 질문을 하다 보면 답은 간단한 것이죠. 무엇입니까? 죄 때문입니다. 죄로 인하여서 우리들의 인생은 헛됨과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죄가 있다는 것은 지금 제가 그림에 왕관을 아, 이렇게 준비했는데, 죄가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탄이 지배하는, 사탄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악함 가운데, 헛됨 가운데, 무모함 가운데 마치 사막을 걸어가듯이 메마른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인생. 사탄 때문에, 사탄으로 인하여서 내 마음에 그런 어떤 욕심들, 그런 죄가 있어서 나 자신이 그 죄로 인하여서, 나의 죄로 인하여서 내가 고통을 당합니다. 더더욱더 그 나의 욕심과 나의 죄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또한 힘들게 합니다. 심지어 가족 관계에서도 나의 죄, 나의 욕심 때문에, 나의 허망함 때문에 내가 아내를, 자녀를 고통스럽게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또한 나의 인생조차도 다른 사람들의 죄, 다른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정말 고통당하며 어려움을 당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다 무엇으로? 물론 일방적으로 사탄이라는 세상을 주관하는 그러한 세상의 권세로 다 책임을 돌릴 수는 없겠지만은 그 세상의 권세, 세상에서 우리들 눈에서 보여지는 또 경험하는 그러한 원리들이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들의 시선을, 우리들의 생각들을 바꾸고 또한 이끌어가기 때문에, 곧 죄 가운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고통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이러한 사정, 이러한 현실, 이러한 안타까운 그러한 현실이, 그러한 인생이 어떻게 정말 복되고 아름다운, 헛되지 않은, 유익한, 열매 맺는 그러한 축복을 우리들이 경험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왕이 바뀌어야 됩니다. 제 사탄의 그런 노예에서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 주신다라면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정말 올바른 관계를 또한 소망을 가지며 희망 가운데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나의 삶의 왕이 누구인가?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 나를 다스리시는 분이, 나는 어떠한 왕의 영역 가운데, 어떠한 왕이 다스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가? 사탄, 죄가 다스리는 세상에 살아간다라면은 여전히 나의 인생은 어둡고 황망하고 정말로 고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과 동등됨을 가지시고 이 땅에 더더욱더 육신을 가지시고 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자기 생명을, 자기 피를 죽기까지 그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 죽으신 정말로 놀라운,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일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우편에 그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우셔서 이 세상의 왕으로, 또한 이 세상에 있는 이 세상을 다스리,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우편의 능력의 우편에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존귀의 관을, 영광의 관을 씌워 주신 것. 정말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 생명을 주시기까지 죄가 없으시지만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 죽으신 그 놀라운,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놀라운 일, 그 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존귀와 영광의 관을 씌울, 받을 자격이 있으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교회의 머리가 되어 주셔서 성도의 모임을, 성도의 삶을 이끌어 주고 계십니다. 만일 우리가 죄와 사탄으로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진 그 영역, 그 나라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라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똑같이 어려움을 겪지만은, 아픔이 있지만은, 인생의 고달픔이 있지만은 우리들은 이것이 부족한, 능력 없는, 교묘한 사탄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허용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뜻 가운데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알게 되어질 때, 믿게 되어질 때 소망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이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시편 기자가 오늘 다윗이 그런 것을 고백합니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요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인생이죠. 인생이 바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인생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이 고달픈 인생에 다윗은 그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그 다스림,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 헛되고 분요한 것, 헛되고 헛된 그러한 인생입니다. 왜? 죄 때문에 그 인생이 참으로 고달픈, 그러나 이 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구세주라고 나의 주인이고 나의 구속자라는 그러한 고백을 하는 곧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에 계신지 무엇을 하시는지 그것을 아는, 그것을 믿는 그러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진 그런 인생은 정말 축복 가운데, 소망 가운데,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만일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아니라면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그 우울증을, 그 어둠을 어떻게 극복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들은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이 우리를 이 어둠 가운데, 고독 가운데, 외로움 가운데 극복해 나가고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의 눈에 눈물을 다 씻겨 주시는 정말 유일한 우리들의 소망이 되어 주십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어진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기뻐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다스림과 그 능력 가운데 그 뜻 가운데 순종하며 또 그의 손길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